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예. 제가 이 농막에서 농막에서 예, 모양 농막 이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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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잘 지어졌어요. 예, 내부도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만간에. 내부 아직 근데 도배가 아직 안 됐어요. 도배까지 하고 예, 깔끔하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무동력펌프 농막에서 쓰려고 지금 여기 소리 들리시죠? 지금 저기 예, 예, 제가 만든 무동력펌프, 예, 보시면 여기 보이는 게 입수관이에요. 입수관 쭉 입수관 길이가 여기가 한 삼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낙차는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되고요. 근데 물은 여기 보시면 거의 살짝 내려와요. 살짝. 예, 예. 물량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살짝 내려오는데, 그래서, 그래서 제가 개발한 펌프는 제가 말했잖아요. 이게 흐르는 물량, 흐르는 물량이, 흐르는 물량이 적어도, 예, 거기에 맞춰서 조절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예, 흐르는 물량이 양이 적기 때문에 조절해서 예, 조금씩만 배출되게끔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펌프를 이용해서 이 펌프를 이용해서 대략 한 일 미터, 한 삼 미터, 한 대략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 미터. 여기 펌프에서 여기 펌프에서 예, 펌프에서 지금 여기 저기 물탱크로 물 들어가는 저기까지 높이가 한 삼 미터 오십에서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높이는. 예. 저기 맨 꼭대기에 있는 조그마한 물통은 뭐냐면요, 제가 예, 만든 정화시설이에요. 정화. 물을 약간 깨끗하게 정화해 주는 거. 저기 자갈하고 모래하고 그리고 아주 촘촘한 입자가 아주 촘촘한 스댄망이 예, 들어가 있어요. 밑에. 그렇게 해서 일 차적으로 여기에 이 물탱크에 일 차적으로 이물질을 걸러주는 거예요. 근데 백 퍼센트 뭐 깨끗하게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돼요. 예, 근데 이제 수질을 한번 봤는데 물은 깨끗하게 지금 잘 정화가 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물탱크에 보면 지금 물이 한 이 정도 차 있어요. 여기 한 절반? 예, 절반 정도 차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예.
예, 물탱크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보이시나요? 아, 아, 잘 안 보이는데. 예, 물탱크 안에 보시면, 예, 지금 저기 저 호스에서 물이 받아지고 있고요. 예, 예. 물은 지금 이, 이 정도 지금 받아지고 있어요. 보시면 저기 가운데 피브이씨 십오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거든요. 저게 이십 밀리미터 피브이씨 보이시죠? 예. 저기로 물이 들어가서 농막에서 쓰려고 농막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물탱크가 물탱크 높이하고 물탱크 높이하고 농막 높이가 뭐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물탱크가 조금 높아요. 조금. 예. 그러다 보니까 농막에서 물을 틀면 약하게 나와요. 약하게. 예. 너무 약하게 나와요. 그래서 펌프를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전기 펌프. 전기 펌프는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일 차적으로 이 물탱크까지, 여기 물탱크까지 물을 받는 거는 무동력 펌프로 가능해요. 무동력 펌프로 물을 받, 받고 있는데 농막에서 쓰려면 일단 펌, 그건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문제가 또 뭐냐면 물탱크가 밑에가 터졌어요. 여기가 보시면, 예, 예, 물, 물탱크가 터졌거든요. 이거를 이 통 안에 있는 물을 다 비우고 이 통 안에 들어가서 우레탄 본드라고 있어요. 우레탄 본드, 그 두 가지를 섞어 가지고 쓰는 본드가 있는데 그걸로 한번 떼어 볼게요. 그걸 떼우고 이게 잘 떼어지는지 안 떼어지는지 그것도 한번 찍어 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 예. 밖에서만 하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물을 다, 물탱크에 있는 물을 다 비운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때울 거예요. 안도, 안에도 때우고 바깥쪽도 때우고. 예. 일단 물이 거의 한 이 정도가 차 있는데, 예, 절반 차 있어요. 물이 지금 절반 차 있는데 이거를, 예, 아깝지만 밸브를 열어서 비울 수밖에 없어요. 예. 여기 보시면 물 수질은, 네, 깨끗합니다. 제가 제가 만든 이 정화, 이 정화, 이 통, 이것도 성능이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정화가 잘 되고 있어요. 이물질도 잘 걸러지고 있고, 물탱크에 물 받아진 그걸 보니까, 네, 깨끗하게 아주 잘 받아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비운 다음에 예, 물탱크를 한번 떼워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무동력 펌프를 이용해서 지하수나 상수도 없이 일단 올 겨울은 한번 최대한 한번 예, 물이 얼지 않게끔, 겨울에도 얼지 않고 쓸 수 있게끔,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근데 무동력 펌프는 겨울에도 날이 계속 추운 건 아니니까 물이 얼, 이 겨울에 물이 얼 때 있고 뭐 녹을 때 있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럴 때를 이용해서 예, 물을 물통에다 물을 받아서 써봐야죠. 근데 이게 지금 이 톤짜리인데 지금 이 톤 정도 되는 물탱크라서 아마 이게 주말에만 거의 가끔 한 번씩 오는 거라서 상당히 오래 쓸 것 같아요. 이 통 안에 물만 가득 받아 놓게 되면 물은 아무튼 상당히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날이 더 추워지기 전에 물을 얼른 받아야 되는데 물탱크가 터지는 바람에, 원래 저기 저희가 좀 처음부터 금이 좀 가 있었어요. 그래서 가 있었는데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물을 받아보질 않아 가지고 테, 테스트 삼아서 받아 봤는데 역시나 아니나 물이 새더라고요. 그래서 동파, 동파가 안 되게끔 그것도 최대한 신경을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일단 뭐 저와 같은 만약 조건이 있으시다면, 예, 저기 물 정화하는 거 그것도 이따 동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지금 조그만한 물통 위에, 물탱크에 위에 올려져 있는 조그만한 정화통, 정화 물탱크, 예, 저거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예. 무동력 펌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해 놓으시면 좋아요. 이게 제가 언제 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지 모르거든요. 계속해서 저는 연구하고 머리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머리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뭔가 하나에 집중을 하면 뭔가 이렇게, 예, 보통은 답을 찾는 편이에요. 뭐 너무, 예, 뭐 어려운 거는 뭐 답이 안 나올 때도 있지만, 예, 좀 그런 능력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하나에 집중을 하면, 예, 뭔가 정답에 가까운, 예, 답을 찾아내는 그런, 예, 그런 건 좀 있어요, 제가. 그래서 구독을 해놓으시면 아마 좋은 정보를 빨리 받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예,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예. 지금 여기 물이 좀 많이 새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저기 얼-, 얼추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물 한 절반 받아진 거. 예. 물탱크를 때우고, 때우는 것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고요. 때우고 나서 물을 가득 바닥 받고 나서 또 새는지 안 새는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레탄 본드가 이게 성능이 괜찮은지 그것도 한번 좀 보여드리고, 일단 무동력 펌프의 성능은 예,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만든 무동력 펌프의 성능은, 무동력 펌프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교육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교육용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팔고 쿠팡에서도 팔고 있는데, 교육용을 사시면 이게 뭐가 좋냐면 무동력 펌프의 원리, 원리 그리고 그 이해하는데 엄청 도움이 많이 돼요. 입수관부터 출수관까지 풀세트로 돼 있어 가지고 집 안에서 이게 물만 부어서 화장실 가서 물만 부어 가지고 바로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물통의 높이를 달리하면서 이렇게 과연 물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뭐 그런 뭐 테스트부터 해서 뭐 물통의 입수관의 굵기를 바꿔서 뭐 해본다든가, 입수관의 굵기만 바꾸면 되겠죠. 바꿔서 해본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무동력 펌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교육용 펌프로 사시면 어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이 제가 만든 펌프는 대학교나 고등학교에서도 사갔거든요. 구입을 해서 연구한다고 예, 주문을 해서 사갔어요. 내가 보내, 보내줘, 보내줬는데 대학교도 한 두세 군데? 한 세네 군데가 된 것 같아요. 대학교. 고등학교도 내가 보내준 적 있고, 예, 아직 뭐 초등학교는 아직 보내준 적이 없는데, 예. 아무튼 그만큼 펌프에 대해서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교육용 펌프를 사시면 이게 훨씬 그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직접 실습하면서 연구하고 테스트도 할 수 있어요. 예. 좋아요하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